제가 애플 펜슬 이 세대가 있긴 한데 패드 프로 삼 세대 때문에 이게 여기서는 전혀 인식을 할 수 없어요. 사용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따로 애플 펜슬 일 세대까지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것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박스 자체는 둘 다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 세대고 이게 일 세대입니다. 역시나 애플은 이런 것들을 좋아하죠. 이렇게 딱 열어주면은 삭! 여기에는 여분의 펜촉이랑 음, 충전 팁이 있는데 어, 애플 펜슬 이 세대에서는 이런 것들이 전혀 들어있지 않아가지고 약간 감격스러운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펜슬 이 세대가 무광으로 돼가지고 약간 거칠거칠하다면 펜슬 일 세대는 유광이거든요. 유광이고 음, 기스 진짜 많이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예, 바로 뜯어도 이렇게 인식을 안 해요. 요거를 페어링을 해줘야 되는데 뜯고서는 따라랑, 네, 블루투스 연결 요청, 쌍으로 연결, 뽑아서 어, 예, 이제 되네요. 나쁘지 않아요. 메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유튜브 이웃집 SHINASU 많이 구독해 주세요. 악필입니다. 네. 음, 그래서 역시 애플 펜슬을 하면은 빠른 latency와 음, 좋은 필기감인데 패드 프로 삼 세대랑 마찬가지로 비슷한 필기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비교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할 것 같습니다.